이맘때 전국의 산골짜기에서 하얀 꽃을 피우는 목련속 식물이 있습니다. 함박꽃나무인데요. 이 식물은 북한의 국화로 알려져 있습니다. 높이 8 내지 10m로 자라는 소교목, 즉 작은 키 나무이며 늙은 나무의 수피에는 사마귀 같은 돌기가 생기는 특징이 있습니다. 잎은 마주나며 타원형으로서 길이 6 내지 15cm이고 가장자리가 밋밋합니다. 잎 뒷면은 흰빛을 띱니다. 꽃은 목련이 꽃을 닮았으며 5 내지 6월에 흰색으로 피는데 옆이나 밑을 향해서 피어서 우리나라의 다른 목련속 식물들과 다릅니다. 그리고 꽃에서는 향기가 나는데 꽃받침은 3장이고 꽃잎은 6 내지 9장입니다. 붉은색의 수술은 많은데 암술 아래쪽에 달립니다. 꽃이 진 후에는 꽃잎과 꽃받침이 갈색으로 변했다가 떨어지게 되고요. 그 속에서 달리는 열매는 골돌이고 9월에 익습니다. 열매가 다 익으면 실 같은 부속체에 씨앗이 매달리게 되죠. 함박꽃나무는 중국 북부와 일본에도 분포하며 많은 사람들이 산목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우리 주변 산에서 초여름에 비교적 흔하게 볼 수 있는 함박꽃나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 영상은 2022년 6월 14일 경기도 양주시에서 촬영되었습니다.